임병택 시흥시장이 지역 성장 동력으로 시화호 관광과 바이오 산업 유치를 내세웠습니다. 시화호를 해양 레저 관광 거점으로 육성하고 바이오 기업 유치를 통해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병택 시흥시장은 시화호와 바이오가 시흥시의 미래 성장 동력이라고 밝혔습니다. 환경오염을 극복하고 생명의 호수로 거듭난 시화호를 친환경 발전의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시화호 거북섬에 조성 중인 해양 레저관광 클러스터를 통해 시화호를 세계적으로 알리겠다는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거북섬의 지역발전특구 지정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거북섬 일대에 다양한 해양관광 관련 사업들이 펼쳐지고 있는 중입니다. 상생해서 발전하려면 지역발전특구 지정이 꼭 필요한데요. 이것은 중소, 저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 요건을 거의 다 채워왔고요. 쭉 준비를 해와서 이제 올 가을에 어, 지역발전 특구로 지정이 된다라면 어, 또 하나의 좋은 자격증 얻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시화호를 접하고 있는 안산시, 화성시와도 시화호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공동사업을 적극 추진 중이라고 밝히면서 시화호의 세계화를 위해서는 정부 차원의 연대와 지원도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시흥시, 화성시, 안산시가 하나 되어서 시화호의 날을 만들어내고 노력을 해, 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우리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시화호를 중심으로 한 다양한 사업들을 이제 펼쳐나가야 될 때가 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임 시장은 시화호 세계화와 함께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도 시흥시의 주력 사업으로 꼽았습니다. 고부가가치 바이오 의료 산업을 통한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를 통해 시흥시를 세계 일 위 바이오 메가클러스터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시흥시와 인천이 함께 협력해서 세계 일 위 가는 바이오 클러스터를 만들어, 만들어 달라는 대한민국 정부의 바이오 특화단지 지정 소식이 있었습니다. 음. 이를 통해서 어, 시흥의 좋은 기업들 유치해내고요. 그리고 또 대한민국 미래산업인 바이오 산업의 중심 도시로서 어, 서울대 병원과 서울대 치과병원과 더불어서 또 서울대 시흥캠퍼스와 더불어서 한국공학대학교와 더불어서 어, 정말 세계에 내놓으라 할 만한 바이오 클러스터 만들어 가겠습니다.
민선 팔 기 이 주년을 맞은 임병택 시흥시장. 시화호와 바이오라는 역점 시책을 내세우며 세계로 도약하는 시흥시를 꿈꾸고 있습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